예.
예, 잘 주무셨어요?
예, 예.
예. 어, 지금 여기 어제 좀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서 한, 한 삼십 몇 킬로 떨어졌더라고요.
예, 그 정도 돼요.
하차지가요. 네, 그러니까 지금, 지금 가면 차가 안 막히니까 오늘은 좀 일찍 하차를 원하셔가지고, 어, 뭐 한 여섯 시 오십 분 정도에 이제 만나기로 했잖아요.
예. 예.
예, 지금 출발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
예. 예.
예, 그럼 가시죠.
예.
네. 어제 첫 운행하셨는데 바로 안 주무셨어요? 안 피곤하셨어요?
예? 한참 말하고 얘기하고.
전방에 연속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
아, 저 사모님하고 얘기 많이 나누셨,
예. 열한 시, 열한 시쯤에 잤나?
어, 저희도 아침 일찍 일어나야 하니까 저도 열한 시인가 잤는데.
예, 예, 음. 피곤하시겠어요.
아니요, 이게 뭐 괜찮아요. 아, 동네가 너무 조용해.
예. 예, 조용해요.
네, 너무 조용하고,
다른 건 뭐 그렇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는데 공기 좋고 조용하고 그거 두 가지 하여간 뭐.
네.
어제 그 상차지 있잖아요.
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
네.
그렇게 넓어요, 그 마당이.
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
강하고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한 시 방향입니다.
뭐 사거리가 강, 강.
네, 쫙 올리세요. 요거 풀으셔야죠. 네, 이거를.
어.
일단 그거, 이거 빼야만이 할 수 있어요, 사장님. 네, 조금 옆으로 비키세요.
상차지가 상당히 넓었는데 오늘 이렇게 하차지가 또 이런 데도 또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.
예.
그래서 꼭 상차지, 하차지하고 전화를 꼭 하셔야 하는 거고, 이 나갈 때도 이 현지 분한테 물어보면 돼요. 예, 어디로 나가는 게 더 길이 좋은지.
예. 예. 수고하셨습니다.
하나 더, 하나 더 빼세요.
아, 이거 또 왔네.
그 인수증 갖고 오셔야 돼요. 예, 인수증 사인 받아야죠. 괜찮고요. 전선이 좀 라인이 이렇게 있길래.
높이는 이 정도 높이는 다 안 걸리게 좀
알겠습니다. 일단 감사합니다.
너무 높은 차도 다 해놨네.
네네네.
됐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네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.
고맙습니다.
네, 네.
수고하셨습니다.
네네, 감사합니다. 네네. 네, 감사합니다. 뭐, 이, 오늘 아주 좋은 경험을 하신 것 같아요.
예.
예, 여러 가지로. 이래야 또 다음에 또 현장에 사장님 혼자 때 운행을 하시려면은, 어, 큰 게 어려움이 없으니까, 요렇게 좀 제가 이제 이렇게 가르쳐 드린 대로만 그냥 운행을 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.
예. 예.
하여튼 고생 많으셨어요. 하여튼 고생 많으셨고.
아유, 팀장님이 욕구셨지. 저 가르치느라고.
아유, 아유, 괜찮습니다. <laughs> 저는 또 사장님 덕분에 또 좋은 곳도 와서 또 바람도 쐬고 했으니까요.
<laughs> 예, 예.
저, 제가 좀 솔직히 감사하죠.
아,
저희는 이제 본사로 이렇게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, 예.
네. 하여튼 고생 많으셨습니다, 사장님.
예.
네.
덕분에 많은 걸 배웠습니다.
네.
예.
아직 멀었어요. 예, 아직 멀었으니까, 어, 부딪히는 게 있으면은, 모르는 거 있으면 계속 전화 주세요.
예. 예.
그러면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
예. 예.
네.
감사합니다. 예.